양성평등 기본법 아세요? 기억하십니까? 양성평등 기본법은요, 이십일 조입니다. 이 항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위원회, 그 위원회의 구성원을 이룰 때는 위촉직 위원의 경우에 특정 성별이 위촉직 위원 수의 십분의 육을 초과하지 아니하도록 하여야 한다. 이게 수십 년째 수많은 여성들이 논쟁하고 그 여성들에게 조력하는 수많은 남성분들까지 함께 노력해서 만든 법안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위원장님께서 미래 교육을 고민하신다는 분이 먼저 나서서 동수를 주장하셔야죠. 네? 어떻게 여성이 한 명도 없고, 그러면 도대체 위원장님은 왜 여성으로 그 위원장에 앉아 계시는 겁니까? 이화여대 총장 하신 게 부끄럽지 않습니까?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게 웃으시면서 아, 이분들이 다 전문가시고 이분은 어떻, 여성은 전문가가 없습니까? 여성은 능력자가 없습니까? 여성은 경험자가 없습니까? 위원장 같은 경력을 가진 사람이 없습니까? 이건 명백하게 양성평등기본법에 위배되는 겁니다. 국가교육위원회 지금 업무보고서에 어떻게 돼 있습니까? 대통령 소속 국가교육위원회 아닙니까? 국가에 소속돼 있는 위원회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 년 내내, 그것도 연임을 다 시켜가지고 이 년 내내 열아홉 명의 남성들로 구성된 자문위원회를 이렇게 구성해놓고 이 자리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웃으시고, 예? 이게 다 능력자라고 얘기하십니까?
저희가 특별위원회라든가 전문위원회는 여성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거랑 무슨 상관입니까? 위원회면 모든 걸 다 해야죠.
그 앞으로는 여성도 많이 넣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말이 됩니까? 이 자체에 대해서 사과하셔야죠. 이거는 명명백백하게 미래 교육을 담당하는 남녀가 모두 구성해서 사회가 조금 더 발전하라고 노력하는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장으로서는 도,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행위입니다. 반성하셔야죠. 사과하셔야 됩니다. 사과하십시오. 여기 나와 있습니다. 배우 중에는 여성이 없습니까? 배우 중에는 훨씬 더 나이 많고 경력 많은 사람들도 넘치고요. 여기 경영인 있습니다. 경제인. 이 경제인 안에도 여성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나도 노력하지 않으셨잖아요. 여성들의 사회적 지위 향상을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시고 지금 국회에서도 국회의원들을 여성들이 어떻게든 더 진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저희들의 역할인데 국가교육위원회를 어떻게 맡깁니까?
저도 여성들을 양성하고 또 키우는 데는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자문위원회를 하다 보니까 전문, 전문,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양성평등 기본법이란 존재 자체도 모르셨던가, 그것에 대한 적용도 생각하지 않으셨던가.
여기
적어도 저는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장이라면 적어도 이거를 다수를 여성으로 하셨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웃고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습니까?
웃고 얘기한 그거는,
아까 웃고 얘기하셨습니다. 다시 돌려드릴까요? 회의록을?
그거는 그거는 표정에 관한, 아니 저는 사과할 일은 아닙니다.
사과하세요. 아니, 이건 법적으로 문제가 된다니까요. 위반이라니까요.
자문위원회 체제하고는 조금 다른.
제가 제가 불러드렸잖아요. 위원회의 명칭과 상관없이 그 부서에 대한 자문을 구하는 모든 위원회를 구성할 때, 위촉위원을 구성할 때는 이렇게 적용한다라고 법이 정해져 있다고요. 사과하십시오. 이게 법이 없더라도 만드셨어야죠. 적어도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장이시라면. 말씀을 하세요. 답변을.
저는 이 자문위원을 구성할 때는 좀 전문성인데 거기까지는 제가 그
아, 그럼 지금 여성은 전문성이 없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죠.
그 얘기잖아요.
아니 그건
열한 명을 다 남성으로 해놓고 전문성이 우선이라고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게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 당했던 차별적인 언어입니다.
아니 제가 제가 정말 이때까지 평생을 제가 여성 교육을 위해서 헌신해온 사람이에요.
아, 됐습니다. 제 진짜. 알고 있어요. 알고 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더 강하게. 제가 그동안 위원장님께 뭐라고 했습니까?
네.
죄송하다고 사과하시라고요.
아, 아니 수정은 하지만 제, 제가 사과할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과하시라고요. 어.
아이고.
사과를 강요해야죠.
아니, 위원장님.
이게 법적으로 위배되는데.
아, 위원, 위원장님, 제가 볼 때는요, 이제 위원장님이 지금까지 살아오신 발자취를 어, 되새겨 보면, 저는 위원장님께서 이 문제만큼은 어, 사과하시는 것이 어, 위원장님이 더 많은 국민들로부터 존중받고 존경받을 거라 봅니다. 위원장님, 사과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제가 유감이고 앞으로 수정은 하겠습니다.
네.
그러나 제가 사과라는 표현까지 하는 거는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로서도 조금 아닙니다.
아니요, 법률적인 위반이라는 것도 뭐 중요하지만 저는 도의적인 책임이라도 저는 사과를 하시는 것이 위원장님한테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래요. 네. 아니요, 그러니까 저는 강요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유감 표명으로 그냥 마무리하시겠다는 말씀이신가요? 사과하셨으면 좋겠는데 저는 그 사과가 뭐 진심이 실리지 않는다라면 강요는 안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해주시죠. 이제 국민들을 대상으로 또 우리 의원님을 대상으로 한 말씀 주세요.
네, 제가 이 전문성을 뭐 여성이 전문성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이제 그 우리가 지금 천여 명의 위원들이 있는데 특히 이제 특별위원, 전문위원, 자문위원이 핵심 자문기구입니다. 그럴 때 특별위원, 자문위원회는 여성이 많은데 제가 이 자문위원을 하는 데는 그런 걸 놓친 거는 제가 유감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수정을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그 질의 시간이 이십이 초 남았습니다. 진선미 의원님 질의를 이어가 주십시오.
질의할 필요를 못 느끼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
네, 진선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